일조. 그래서 언제 온다고?
자꾸 물으면 안 지겨워?
어, 안 지겨워. 네가 언제 온다고 대답할 때까지.
금방 갈게.
아, 아, 아! 금방, 곧! 이 말 금지야. 지금 바로 당장 뭐 이런 말들로 써주면 안 되는 거야?
서정환이 조를 줄도 알아?
야, 일조. 너 지금 이 상황이 재밌냐? 됐다. 끊는다.
아, 가, 갈게, 갈게.
언제?
어, 다음 주 금요일.
이번 주 금요일.
아, 알았어.
레스토랑에서 봐. 여섯 시.
레스토랑?
응. 우리 호텔에서 뜨거운 밤을 보낸 날 저녁 먹었던 곳.
아, 아, 알았어. 얼른 자.
어, 그래. 잘 자.